어서 오시고요. 오랜만에 영상이네요. 베스트 노가다 장소입니다. 세 곳을 한번 비교를 해봤습니다. 트레저, 포트, 그다음 산등성이. 어디로 어떻게 이제 노가다를 하는 게 좋을까? 현재 가장 많이 가는 이제 노가다 장소 설문 4200분이 이제 투표를 해주셨고, 현재 봤을 때는 트레저가 많죠. 46%. 그 다음에는 이제 포트가 24%, 산등성이가 제일 적습니다. 이처럼 이제 어떻게 보면 트레저랑 포트가 가장 노가다 장소로는 좋죠. 이제 귀찮아서 이제 원정대 21%. 대표 장소로는 이제 트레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항마별로 차등 지급이 있죠. 25,000, 26,000, 28,000 이렇게 rare, unique, epic. 근데 요 카드에 따른 보상 차이는 엄청 크지는 않습니다. 트레저 같은 경우가 78 피로도를 쓰기 때문에 트레저하고 포트, 산등 이렇게 세 곳을 한번 비교를 해봤습니다. 트레저 같은 경우는 자급자족이죠. 우선 캐릭 귀속 잡템들이 나오고, 산등이나 이제 포트는 이제 거래 가능, 보관이 가능한 라코가 나오고, 결론적으로 신묘한하고 스카디를 주로 먹기 위해서는 트레저를 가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트레저 가는 목적은 신묘한 스카디 선택, 그리고 이제 마결 작업이 아직 안 끝났다면 트레저를 가시는 게 좋고, 대신에 이제 켈돈실이나 스카디, 속도 측면에서는 산등성이가 가장 베스트. 라코 수급만 놓고 봤을 때는 이제 포트나 산등, 트레저 다 비슷합니다. 트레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보상 카드가 나오죠. 여기서 라코하고 마결을 하나도 선택을 안 했을 때 우선 지옥 초대장, 그 다음에는 이제 스카디, 그 다음에 또 그 다음에는 이제 신묘한 선택, 그 다음에 이제 스카디, 골드를 안 하고 스카디. 여기서도 라이언 코크스 선택 안 하고 신묘한, 이렇게 선택했을 때 기본적으로 나온 게 우선 라이언 코크스가 80개, 라이언 코크스가 기본으로 80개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제 트레저 보상 선택하실 때 라코 같은 경우는 이제 귀속이기 때문에 선택을 안 해도 다른 이제 부캐급으로 이제 라코를 수급할 수 있기 때문에 트레저에서 보상은 신묘한 스카디, 그 다음에 라코 순으로 이제 선택하시면 좋고, 서초나 골드는 진짜 진짜 적습니다. 이거는. 그 다음에 이제 포트 레너드 같은 경우가 이제 보통 요즘 30초대도 나오고 50초대 이렇게 나오는데, 1분대가 넘어가지 않는다면은 이제 포트에서 노가다가 좋고, 만약에 1분 30초 이상이 걸리면 그냥 산등에서 라코 수급하는 게 더 좋습니다. 우선 마결 10개, 라코가 6개. 안 나올 때는 진짜 안 나오죠, 포트. 마찬가지 마결 9개, 라코 10개. 산등 같은 경우는 마찬가지로 평타로만 해도 40초대가 나오고, 요 경우는 진짜 처음 봤습니다. 20개, 라코가 20개. 마결은 확실히 적죠, 포트에 비하면. 대신에 라코 수급은 잘 나올 때는 또 잘 나온다.
산등의 특징은 켈돈실이 나온다는 거. 이제 포트하고 이제 산등 같은 경우 약간 이제 부연 설명을 하면은 사자방 같은 경우가 지금까지 봤을 때 최대치가 5개, 5개씩. 그래서 이제 사자방에서 얼마 나오느냐 그거에 따라서 좀 개수가 좀 달라집니다. 그래서 이제 포트하고 이제 산등 캐릭들을 이제 트레저랑 비슷하게 8판씩 이제 돌려봤는데, 대체적으로 포트가 라코나 이제 마결 면에서는 산등보다 우위에 있습니다. 대신에 잘 나올 때는 또 잘 나오고 또 안 나올 때는 좀 안 나오는 편이긴 하지만 그래도 라코는 비슷. 대신에 마결 차이는 많이 납니다. 기본적으로 포트나 산등이 신묘한 잘 나와야 2개, 진짜 안 나올 때도 있고, 대체적으로 산등에서 스카디가 좀 더 잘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트레저 같은 경우에 이제 골드카드 위주로 이제 선택을 했을 때 유니크 2번, 레어 1번, 중형 1번 했는데 58만 7천이 나왔습니다. 생각보다 너무 적다. 그래서 골드를 선택하는 것보다는 요 골드 선택할 거를 마결이나 서초 스카디 골고루 이제 나눠주는 게 낫고, 그리고 이제 아래 거는 이제 2.68 그리고 2.5 이하, 요 캐릭에 따라서 유니크, 레어 이렇게 차이가 좀 있는데, 결과적으로 봤을 때 유니크나 레어 항마 차이에 따른 보상 차이는 엄청 크지는 않다. 대신에 2.8 이상이면은 이제 에픽이 나오기 때문에 이제 보상 차이는 좀 나겠죠. 우선 소마 캐릭 같은 경우는 이제 골고루 선택했을 경우, 그리고 이제 와베나 버섯 같은 경우는 이제 라코랑 이제 마결 위주로 이제 골랐는데, 차이적으로 봤을 때 엄청나게 큰 차이는 없죠. 골고루 선택한 게 오히려 신묘한 5개, 1개, 2개이기 때문에 스카디도 마찬가지. 선택 안 했을 때는 4개, 선택했을 때는 중형 2번이 19개, 유니크 1번이 13개. 골고루 어떻게 보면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스카디 몰빵을 해줬을 때가 33개, 하나도 안 했을 때는 3개, 차이가 좀 많이 나고, 서초 같은 경우는 큰 차이는 없고, 골드는 진짜 58만을 먹기 위해서 다 선택하는 것보다 다른데 보상을 선택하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베스트 노가다 장소 이제 세 곳을 한번 봤습니다. 정답은 아니지만 본캐급 2.6 이상, 2.8 이상 캐릭들은 트레저 위주로 가셔서 이제 자급자족을 하는 거죠. 거기에 이제 보상 선택은 신묘한이나 스카디 위주로 선택. 그리고 이제 부캐급 2.5 이하 캐릭들은 이제 산등이나 포트 가서 이제 라코 마결을 수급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제 노가다가 이제 지겨워서 효율을 안 따지고 요즘 하고 있긴 하지만 거의 원정대. 근데 약간 이제 효율을 좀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제 참고해 주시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무절이었습니다.